먼저 계란을 풀어줄게요. 원래 계란이 4개 분량인데 깼는데 전부 쌍란이 나와가지고. 분량의 설탕을 넣어줍니다. 서걱거리지 않을 정도로 잘 휘핑해주세요. 밀가루랑 향신료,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가루가 날리지 않을 정도로만 섞어주시고 이때 오일을 넣어서 반죽에 잘 섞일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 잘 섞인 반죽에 채쳐둔 당근 그리고 견과류를 넣고 섞어줄게요. 다진 호두나 피칸, 건포도를 넣어주시면 돼요. 잘 섞어준 반죽은 오일을 칠해둔 팬에 패닝해서 180도에서 40분 정도 구워줍니다. 실온의 버터와 슈가파우더를 먼저 섞어준 뒤에 크림치즈를 넣고 다시 휘핑해주시면 돼요. 완성된 반죽은 냉장고에서 30분 정도 보관하고 사용해주시면 돼요.
장식을 위해 마지판을 사용했어요. 빨간색이랑 노란색 식용색소를 사용해서 주황색을 만들어줬습니다. 사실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당근 장식을 사서 쓰셔도 돼요. 집에 있는 허브를 사용해서 당근의 잎을 표현해줬습니다. 둥글게 만든 당근에 허브를 조금씩 꽂아줄게요. 짠! 완전히 식혀준 반죽에 크림치즈 프로스팅을 올려줬습니다. 윗면에도 프로스팅을 듬뿍 올려줄게요. 저는 계량을 2배로 해서 2개 구웠습니다. 만들어둔 당근을 위에 꽂아서 장식해줄게요. 떨어질 것 같은 경우는 이쑤시개를 안에 넣어서 고정시켜주면 돼요. 짜잔! 모양이 구워준 당근 케이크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잘라보겠습니다. 안에 크림치즈를 듬뿍 넣어줘서 굉장히 보기에도 맛도 좋더라고요.